안녕하세요. 이번에 부산 일러스트 페어를 다녀왔는데요. 처음으로 하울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나름 열심히 샀어요.
은하네 작업실 작가님이 봉투를 이렇게 주셔가지고 좀 편하게 담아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은하네 작업실 작가님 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팩? 대박 랜덤팩이었나? 그거를 구매를 했는데 만 원짜리 랜덤팩이거든요. 근데 이만큼 두꺼워요. 그리고 이거는 덤스티커로 주셨어요. 이 오디오가 너무 어색해가지고 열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음, 엄청 혜자인데? 랜덤팩은 잘 안 사는 편인데 구성이 많다면 좀 사기도 하는 편? 일단 비 오는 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선중후골 이제 생일 때 쓰면 될 것 같고, 미국 갈 일이 있을까? 하지만 언젠간 쓰지 않을까요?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니까. 호랑이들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형아 카드 쓰고 있어요. 졸리, 클라우디 데이. 저 먼슬리 다이어리 쓸 때 쓰면 좋을 것 같고, 치즈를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 버스를 타고 떠나요. 사랑역이랑 행복역으로 가네요. 여행 갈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도시락. 저 김밥을 진짜 좋아해서 가끔씩 김밥 싸먹을 때 이거 써서 닦고 해야겠어요. 이름이 뿌호와 삐호였어. 이건 기저귀인가? 기저귀 차고 있는 것 같아요. 귀엽다. 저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요. 배드민턴은 간단히 할 수 있고, 근데 뛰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 차라리 걷는 편?
아, 이거는 가게를 데코하는 거네요. 추가로 스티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아이스크림 가게만 꾸미는 그런 건가 봐요. 새로운 도전이 되겠군. 호랭이도 가수다. <laughs> 헐, 뒤에 무대도 있어. 응? 딜리버리? 응? 딜리버리가 하나 더 있네요. 아까 봤던 것 같더니만. 근데 딜리버리는 많이 쓰니까 두 개 있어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랜덤팩의 마지막 피크닉. 색깔이 되게 밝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사진도 찍고 있고 강아지랑 같이 산책 왔나 보네. 강아지가 비눗방울도 하고 있고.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작가님이 덤으로 주신 건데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일단 봉투 너무 귀엽고 봉투 보관. 그리고 사진 찍고 여행 가방 위에 있는 귀염둥이들이랑 곧 할로윈이라 가지고 저도 할로윈 하면은 뭔가 보라색의 마법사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은안의 작업실 끝! 아말랑 작가님 스티커를 사와봤습니다. 페어에서는 네 개 사면 하나 더 주는 이벤트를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색깔별로 살라고 노력을 했는데 겹치는 색깔이 두 개씩 있네? 어쨌든 제가 딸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딸기. 그리고 이거는 같이 간 친구가 오렌지 귀엽다고 해서 상큼할 것 같다고 해서 근데 보니까 유자였어요. 이제 가을이라서 가을 단풍놀이도 샀습니다. 한 테마만 많이 사기에는 좀 부족한 다꾸러이기 때문에 하나만 샀어요. 그리고 요즘 제가 보라색에 빠져 있어가지고 보라색의 꽃나라 스티커를 샀는데 요즘 잠도 잘 못 자고 해서 이걸 샀습니다.
그리고 할로윈 파티. 어쨌든 시월 말에 할로윈 데이니까 할로윈 테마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작가님이 주신 덤 스티커들. 도토리가 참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아몰랑에서 아말랑으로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다들 아말랑으로 기억해주세요. 마스킹 테이프를 반값에 판매를 하고 계셔가지고 그럼 이건 사야 돼 하면서 샀는데 뭔가 정리하시는 느낌? 최대한 스티커만 살라고 했었는데 근데 정리하신다고 해서 조금 마음이 그랬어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건데 캐릭터 귀엽지 않아요? 푸딩도 있네. 이거는 마그넷이에요. 정가가 오천 원이니까 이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계시거든요. 잘 get했습니다. 짠! 이번에는 꿈다락 작가님. 봉투 귀엽죠? 귀여워! 제가 구매한 거는 온천 여행 드로잉이랑 타코야키 드로잉. 그 선이 되게 자글자글한 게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일본 여행 가가지고 뭐 이거 샀어요. 너무 귀여운 듯. 뭐 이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들입니다. 이건 체리블러썸 작가님 컵. 저 분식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떡볶이가. 음, 양이들도 너무 귀엽고 그래가지고 샀어요. 잘 자냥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잠을 요즘 잘 못 자가지고 잘 자기를 기원하는 그런 다꾸를 하려고 잘자냥으로 샀습니다. 고양이들 너무 많고 귀여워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스티커들.
이번에는 제리베이커리 작가님 스티커인데요. 이번에도 다섯 개를 선택하고 만 원에 가져왔습니다. 마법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보라색 마법사. 하나는 스무디고 하나는 요거트볼을 만들고 있어요. 달도 훔쳐오고 있는데 별이랑 달을 훔쳐와서 만들고 있나 봐요. 그리고 설거지 놀이랑 여름빨래, 버블피쉬. 여기 되게 버블 느낌이 너무 귀엽고 해가지고 각각 샀어요. 설거지가 과연 놀이가 될 수 있는가 그건 모르겠지만 놀이처럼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캐릭터들이 너무 귀엽고 여름빨래, 하필 비도 오는 여름빨래. 일하는 거가 너무 행복해 보인다. 음, 버블피쉬인데 너무 귀엽잖아요? 요거는 버블 자체가 물고기 모양. 음, 귀여워. 캐릭터가 너무, 어, 너무 귀엽다. 어, 얘는, 얘는 그 주근깨가 없어졌네요. 이때는. 요거는 레인부츠. 비는 뭐 늘 자주 오니까 언제든 활용해도 좋을. 이거는 이번에 주신 덤 스티커들인데 어, 이쁘다. 모조지인 것 같고 이건 도토리. 가을이니까. 가을이니까 독서. 예쁜 하늘들. 작가님 거를 인스타에서 많이 봤었는데 아무래도 눈에 익으면 좀 더 구매를 하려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용용샵. 용용샵도 캐릭터 너무 귀엽잖아요. 인스타로 제가 진짜 많이 봤는데 제가 구매한 거는 이게 커다란 스티커끼리 세 개씩, 작은 스티커끼리 세 개씩 해가지고 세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정신이 없어서 까먹었어요. 일단 오늘의 택배. 아, 큰 양이 너무 귀여워. 택배 올릴 저도 이제 있으니까 다꾸템 구매하거나 스티커 구매하거나 그럴 일이 있으니까 사봤고, 피크닉 사진. 제가 봄에 피크닉을 갈진 모르겠지만 카메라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 이번에 푸른빛 여행도 이런 느낌의 이미지가 있는데 비슷해서 동질감 느껴서 샀어요.
여기는 이제 핑크핑크한 피크닉 사진이고 저는 퍼렁퍼렁한 사진이고 <laughs> 이거 다마고치. 옛날에 다마고치 진짜 좋아했는데 맨날 어느 순간 보면은 죽어있고 그래가지고 슬펐어요. 되게 캐릭터들도 귀여운데 소품들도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이렇게 잘 그리시는 것 같아요. 요거는 곧 비행기를 탈 거니까 사봤고, 요거는 제가 일본 여행 가니까 캘린더에 아니면은 스케줄러에 이런 거 붙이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이런 거 있으면 진짜 살 것 같지 않아요? 진짜로 이렇게 나오면 너무 귀여운 듯. 그리고 요거는 다꾸. 제가 요즘 다꾸 너무 빠져가지고 다꾸 스티커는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에요, 지금. 너무 귀엽다. 여기 스티커 사이에 껴가지고 저는 캐릭터가 네 마리라 가지고 어, 하나씩 같은 공간에 있으면은 그냥 꽉 찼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그냥 똑같은 친구들 여러 명 있어도 너무 귀엽네요. 그리고 챙겨주신 덤 스티커로는 딱 부산 이것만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붙이려고요. 다이어리에다가 붙여가지고 갔다 온 거 체크하고. 너무 귀여워. 또 이렇게 귀엽죠? 귀엽고 아! 선풍기, 달토끼들. 어머나, 강강술래 하는 건가? 달에서 강강술래 해가지고 목성이 든 토끼들? 이렇게 해서 인증샷 끝! 수키토키를 아십니까? 짠! 자존감 팩이 있어가지고 샀어요. 일단은 첫 번째가 좀 강한 맛인 것 같고 두 번째가 순한 맛인 것 같아요. 딱 봐도 여기 <laughs> 첫 번째는 엄청 화가 나 있는 듯한? 너가 자존감이 왜 낮은 거야? 이러면서 화내는 듯한 느낌이고 여기는 이제 같이 이겨내봐요 이러는 순한 맛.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은 뒤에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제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냥 이렇게 자를까요?
이게 안전하겠다. 짠! 뭔가 이런 게 좀 가끔씩 우울하거나 자존감 떨어질 때 다이어리에 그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뭔가 캐릭터들이 되게 알록달록하고 <laughs> 이거 요즘 제가 엄청 생각하는 부분인데 이런 것도 있어서 좋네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세, 세상은 <laughs> 덤비면은 큰일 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너무 귀여워. 내용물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그래도 이런 자존감 높아지는 거를 이제 일기 쓰면서 붙여주면은 그냥 재미도 있고 이걸로 뭔가 좀 더 힘도 나고 할 것 같아. <laughs> 나락도 락이다. 머리카락도 락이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이걸로 다꾸도 할 수 있을라나? 저 모르겠는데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이게 테마가 있는 거니까. 근데 어쨌든 원래 산 의도는 그 다이어리에 우울할 때 좀 힘내려고, 힘내게 붙이려고 산 건데 구성도 있고 되게 많아가지고 스티커가 크기도 은근 크고 그래서 뭔가 다꾸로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자기 비하의 늪에 들어갔다 아차차 하고 있어. 이건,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한테. 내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거든요? 덤으로 주셨는데 마테도 덤으로 주셨어요. 순한 맛 티. 저는 T가 아니라서 어, 이 정도는 순한 맛이라 그런가? 저도 쓸 수 있을 듯? 근데 T인데 자기가 넘치는 T. 남들 생각 안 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그런 건가? T가 원래? 이런 거는 배우고 싶어요. 자기에 넘치는 거. 요거는 되게 낙서하듯이 그려져 있는데 너무 귀엽다. 술도 있고 커피도 있고 화도 내고 화품인가? 이게 부처인가? 이거는 근데 되게 쌓아놓고 그 중에서 몇 개 골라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완전 덤은 랜덤인 것 같아요. 요것도, 요것도 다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마트도.
찌안! 마시랜드 작가님인데 이게 쓰리디? 살짝 쓰리디 느낌이고 이게 제가 저도 인스타에서 봐가지고 소문내기 같은 거 참여했는데 어, 받을 수 없었어요. <laughs> 소문내기 요즘 하나도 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초심자의 행운인지 몇 번 걸렸었는데 어쨌든 이 쓰리디 느낌을 제가 다꾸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귀엽기도 귀엽고 뭔가 새로운 거 도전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도 다섯 개에 만 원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얘는 이제 아침, 같이 아침 먹고 있는 토끼와 고양이고 요거는 색감이 너무 파스텔 파스텔 귀여워가지고 비닐 벗겨야겠다. 자꾸 빛이 반사되는 것 같아가지고. 색감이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라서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다꾸를 잘 할 수 있겠지? 아, 무지개 솜사탕. 진짜 솜사탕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저도 모르게 이끌려서 샀고 색깔도 되게 그런 느낌이에요. 옛날 그 이천 년대 느낌스? 그리고 요거는 저 사진 찍는 거를, 그러니까 인물 사진은 잘 안 찍는데 어쨌든 사진 찍는 걸 좋아하긴 해가지고 카메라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색깔도 기존에 있지 않은 저가 가지고 있는 스티커 색깔이랑 달라가지고 뭔가 새롭게 도전하는 식으로 샀고 요것도 요즘 제일 최애는 보라색이긴 한데 그래도 연두색 쪽? 초록색 쪽도 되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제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메론빵도 있고 베이커리 하는데 어, 귀여워. 그래가지고 샀는데 이렇게 색깔별로 다양하게 사도록 노력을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작가님이 주신 덤 스티커들인데 이 토끼가 쓰리디 토끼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고양이도. 뭔가 좀 유니크한? 어, 곰돌이도 있네. 어, 호박. 음, 얘네들로 언젠가는 새로운 다꾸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요니요니 스튜디오. 봉투 너무 귀엽네요. 응? 뭐가 이렇게 많지? 뭐가 이렇게 많지? <laughs> 제가 산 것들. 어, 뭐야 이거. 이거 덤인가 봐요. 덤 진짜 많다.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도 다섯 개 만 원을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샀습니다. 저번에 갔을 때는 그 마테를 샀던 것 같고 이번에는 스티커를 사봤어요. 이 친구들도 제가 구매 의도는 그 다이어리에 다꾸 말고 다이어리에 하나씩 붙이려고 샀거든요. 이거는 늘, 늘 오는 거라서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고 가끔씩 슬플 때가 있으니까 이럴 때 하나씩 붙여주고 가끔씩 화날 때도 있으니까 이런 거 붙여주면서 다이어리 일기 쓰다가 답답하면은 이런 거 붙이고 나면은 그래도 나름 나를 알아주는 스티커들이 있으니까 좀 좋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응, 이거 뭐야. 아, <laughs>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있어요. 없어진 돈을 찾습니다. 뒷대지도 이렇게 엄청 그 두껍지도 않고 해가지고 붙일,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되게 귀엽다. 얘네들 포함해서 다꾸해도 될 것 같은데요? 얘네들은 큰 피스로 만들어 놓고. 귀여워라. 절약과의 싸움. 이 댕청한 표정. 너무 귀여운 듯. 어? 햄버거, 치킨, 피자는 이게 없네요. 뒷대지에. 이거는 정말 다이어리에 쓰기 좋은 애들인 것 같아요. 요거는 덤을 주셨는데 이렇게 많이 챙겨주셔도 되는 건가? 한 줄 스티커. 이거는 마테 대신 써도 될 것 같죠? 귀엽다. 파란색. 저 보라색 좋아하는데 어떻게 하시고 보라색 딱 챙겨주셨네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배경으로 쓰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그냥 다이어리에 포인트로 주면은 될 것 같아요. 다이어리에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도 받았는데 애들한테 좀 나눠줘도 될 듯. T, 제 주변에는 T가 없긴 한데 제가 F라서 주변에 F밖에 없더라고요. 보통 그렇대요. T 주변은 T가 많고 F 주변은 F가 많대요. 이거 탕후루 너무 귀여운 거. 잘라서 써야 되는 건가 봐요. 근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모야 팩토리에서는 제가 알파벳 스티커 샀어요. 알파벳 스티커를 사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제 거밖에 없어, <laughs> 거의 제 거밖에 없어가지고 뭔가 좀 동글동글한 거 알파벳을 스티커를 찾고 있었는데 마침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체크도 있고 노멀도 있고 하는 건가 봐요. 여긴 구천 원대인데 아마 팔천 원에 할인가로 파셨던 것 같아요. 음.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돼 있으면은 두 개 살걸. 음, 알파벳이 이렇게 있고 I는 많이 써서 그런지 I는 좀 더 많고요. A, E, U, N, S, T가 더 있네요. 아, 여기는 또 A, B, J, L, P, V, Y가 더 있고 이렇게 같이 쓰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쓰면 알파벳이 좀 모자랄 것 같고 분홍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보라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건데 에그타르트네요. 너무 귀엽다. 공룡이도 너무 귀엽고 모조지 스티커가 엄청 커요. 마음에 듦. 벌써 마지막. 이거는 제가 친구랑 마지막으로 뽑기를 했어요. 원래 뽑기를 해서 일확천금을 노리려고 했는데 스티커를 사다 보니 뽑기할 돈이 없어가지고 남은 마지막 돈으로 뽑기를 했는데 실 스티커 하나 걸려가지고 하나 골랐어요. 택배. 여기는 롬앤토리 작가님 거. 너무 귀엽죠? 십만 원치 얼마 안 되네요. 생각보다. 좀 더 살 걸 그랬나? 십만 원.
어, 말하면서 하는 거 너무 어려워. 어떻게 다꾸하면서 말을 하시지? 다들? <laughs> 저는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요. 저 뭐 이거 근데 이렇게 두껍게 보면은 또 다 쌓아서 보면은 엄청 많긴 하네요. 십만 원치 산 게? 이 정도? 어, 요것도? 이게 제가 스티커만 사려고 노력을 해서 그렇지 마테도 이제 딱 고민하지 않고 샀으면은 그냥 뭐 이삼십만 원은 훌쩍 넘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돈 많이 쓰니까 재밌더라고요. 다음에는 더 쓸 거예요. <laughs> 다음에는 서울 가가지고 서일페에서 너무 왕창 살려고요. 영상은 끝낼게요. 영상 <laughs> 너무 허접해가지고 어떡해 민망해가지고.